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제 18번의 6번에서 월세 입금 일자에 대한 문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함수는 DAY와 VLOOKUP 함수입니다. 먼저 J의 14번에 등호를 놓고 VLOOKUP에 대한 함수를 더블 클릭합니다. 마법사를 호출한 다음에 첫 번째 검색값으로는 교재에서 H14번을 지정해 두었기 때문에 H14번을 클릭하고, 두 번째 참조표는 아래쪽에 있는 상가명에서부터 입주일까지를 선택하겠습니다. C의 5번에서부터 E의 12번까지 이것이 참조표가 되고, 세 번째 이 참조표에서 입주일이 원하는 위치가 1번, 2번, 3번이기 때문에 3이라는 숫자를 써주면 3열에 위에 참조된 이 표에서 3열에 입주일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Range lookup은 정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는 0을 쓰면 되고, 구간값을 쓸 때는 1을 쓰는데 우리는 항상 0을 쓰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고 월세 입금 일자가 연월일의 형식이 아니고 1년 번호를 나타내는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당황하지 마시고 날짜 형식으로, 간단한 날짜 형식으로 표시해주면 연월일의 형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V 앞에 커서를 두고 DAY라는 함수를 쓰겠습니다. DAY라는 함수는 연월일 중에서 1을 구하는 함수입니다. 따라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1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때 날짜가 아니고 일반으로 바꿔주면 1에 대한 값이 나옵니다. 문자를 연결한 연산자인 Shift 7번 누르고 1이라는 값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상가명에서 유의성 검사를 했기 때문에 각각의 값을 클릭하게 되면 입주일 날짜가 표시됩니다. 이상으로 DAY와 VLOOKUP에 대한 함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